찍어주세요.
네.
그다음에 선생님 저기 이 산이 무슨 무슨 모양이라고 그랬는데 기억이 안 나서.
요거는 요 동그란만 산은 옥봉등, 구슬등이고.
산의 모양이. 구슬등?
구슬등, 구슬.
응.
이 구슬같이 생겼잖아요.
옥봉. 아, 구슬같이?
동그란, 예.
네.
여기서 쫙, 저, IC까지는 일자로 차가, 산이 일자로 생겼죠.
네. 네네.
저기 산은 이 보양산이라, 보양산.
보양산.
보배보자, 변장, 배장자.
네.
네.
동산이다, 동산.
저 산이 방어산.
방아산?
방어산.
방어산.
방어.
예, 저 높은 산이요.
예, 막는다. 방어한다. 이긴다.
네네네네네. 네.
여기 입구도 보여주세요.
여기 이런,
여기는 사람이 사는 곳인가요?
요건 옛날 건물 그냥 있나 봐요.
농가인가요?
있었나 봐요.
선생님 여기
예? 예?
여기 이 건물.
농가인가요?
그 옛날에 그 있던 건물이 그냥
아, 스님이 여기 살고 계신 곳이래요. 네.
아, 지금, 아, 예, 한번 선생님 한번 잠깐.
네, 스님 한 분이 살고 계세요.
스님이.
네? 네, 아주 이쁘네요.
아, 이 연못이 여긴가 보다.
네, 연못이 여기 있네요.
자, 이렇게 해서 보시면 여기서부터 잘 찍어야 될 것 같은데요.
아, 유튜브에 나온. 네, 여기 있고.
먼저 말씀하실 때가 이것 좀 담장으로 해가지고, 예, 이렇게 해서 여기서 좀 자세히 좀 설명 좀 해주세요.
내가 먼저 안내를 한번 했네.
여기가 지금 연못이고, 예전에 우리 신님이 여기서 뭐 조금 장난감 갖고 놀다가 떨어졌다고 말씀하신 적이 있었어요. 이 자리에서 연못인 것 같아.
이제 우리 허가들이 이 마을로 들어온 지가 약 600년 가까이 됐거든요.
응. 네. 예.
네, 600년.
네네네네네.
예, 한번, 그리고 제일 먼저 우리 이제 입순조 할아버지가 먼저 자리 잡은 데 여기라.
네.
여기가 풍수다, 여기가 자리 좋답니다.
예.
그래가지고 지금은 우리 김해시 성산 대종중 제실로 사용하고 있거든요.
예.
이제 가을 되면 시제도 지내고
네네.
예.
또 우리가 종문들끼리 회의할 때 여기서 하고. 그래 여기 이제 요 평양된 할아버지 내한테 13대조 할아버지가 이거 이제 호가 연당공인데 이런이 연을 좋아하셔가지고 그래 여기 연못을 만들었다.
예.
이 호가 연당으로 되어 있죠. 연당 한자로 연당으로 되어 있지.
네, 예. 예, 예.
예.
아, 여기 보시면 여기가 연당이라고 써 있네요.
가을 되면은 이 연꽃이 마치 꽃이
예, 그 아주 옛날부터 있었던 이 연못이고.
지금 여기는 뭐예요? 지금 연못이 아닌데?
지금 이 미나리 청소를 한번 해야 되는데 할 겁니다, 지금.
아니, 이 물에 물이 있나요? 지금도? 네, 정리가 안 돼 있는 상태 같아요.
그러면 여기 그 우리 그 선생님, 여기 이거 담은 옛날부터 있었던 담이네.
예.
여기는 이건 옛날부터 있던 거고, 이거 옆에 이 난간만 새로 복원이 된 거고요.
아, 그렇지. 옛날부터. 예, 여기 이제 차가 지나가면 바닥에 이
아, 지금 연못에 지금 물이 있는 거예요?
아, 그럼
물 많은 겁니다. 물. 한 이만큼만 빠지고.
아, 그래요. 아, 지금 허리청도 초대합니다.
예, 예, 예.
네.
고기 많이,
생각 이제 가는 중이에요.
네.
그런 좀 많고.
네.
여기가 연정이라고 있었잖아요, 먼저.
여기가 우리 대식을 사용하는 거예요. 내한테는
연정, 이거는 연정.